하나, 둘, 셋.
두 번째 소식입니다. 뭐지, 쿠로 씨가 저 뭐지 며칠 전 니아님의 게임을
저기 잠깐 잠깐 머지가 머지가 두 번 들어갔잖아요.
머지가 들어가면 안 되지.
<laughs> 머지 들어가면 안 되지.
그리고 코 땡땡 해야 돼요. 코 땡땡 해야 돼요.
오 맞아, 꾸 땡땡 해야 돼요.
지프짱 말버릇이야, 그거 머지하는 거.
아, 나 안 했는데?
자, 다시 다시.
나 근데
근데 아는 순간, 아, 순간적으로 했나 보다.
음, 다시 할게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쿠땡땡 씨가 어떤 방 어떤 녹화 프로그램에 의해 애교를 하다가 두 번이나 박제를 당했습니다.
네, 그와 같은 사례로 이진이 이땡땡 아이
<laughs> 다시 해.
다시
야,
둘 다 엔지.
그 상황을 리포트하기 위해 홀무님 기자가 현장에 나섰습니다. 홀무님 기자. 오케이, 좋았어.
저거까지.
<laughs>
아니, 저기요? 왜 꺼내주시겠어요?
아니 저게 뭐야?
아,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 아니, 홀문이, 홀문이 작은 거 좋아한다길래 작은 거 만들었지.
<laughs> 작은 그런 작은 게 아닐 텐데.
<laughs>
작은 거에 정의가 이상한데.
잠깐만. 아, 야.
<laughs>
아, 아, 괜찮아.
문지문지 컨트롤러 괜찮니?
오늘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 이, 전국 지방에서 팬티가 내리겠네요. 오늘 다들 다 같이 무늬 팬티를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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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laughs> 왜 무니베디야?
엔지.
다시 다시 괜찮아.
어?
아, 저,
문님이 내리겠습니다.
자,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강철 팬티를 입으세요.
문님 손 보인다. 문님 손 보인다.
좀,
<laughs>
어, 오늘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 각 지방에서 팬티가 내리, 네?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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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님 머리카락 보였어. 다시 다시. 문님 뭐 하려고 여기 숨어 있는 거야? 오케이, 다시 할게요. 삼, 이, 일.
사장님, 여기 문님 좀 내보내줘요.
오늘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각 지방에서 팬티가 이게
저기 잠깐만요. 누구 손 보이고 팬티 보이거든요. 팬티 보인다고요.
네, 여긴 홀문 기자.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마이크 컨트롤 나갔어요.
엠알의 제
네, 여긴 홀문 기자. 여기 이곳에 이 제피 이 월드에 아바타 복제 버그를 당한 피해자가 있다는데요. 한번 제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
뭐야, 아니었어?
테스트 테스트. 그 왜? 네, 현재 아씨 기다려봐. 나 카메라 카메라 눌렀어 모르고.
방송분을 찢어 죽여야겠죠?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컷해봐.
뭐야.
일로와요, 찢어 죽어야지.
네, 그렇다면 다음 사람 한번 만나보러 가.
근데 우리 언제 나를 해? 우리 타이밍 어떻게 잡고 해야 돼?
이, 일.
네, 그 다음은 다음 두 번째 사람을 만나보러 가올. 아씨, 미치겠네 진짜.
힘내요, 힘내.
아, 혀가 혀가 꼬였어.
예, 그 그건 저 제가 맞는데. 아이, 저 그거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안 했어요, 애교.
혹시
야, 도망쳐. 팬티 장사꾼이야. 댄스고 놀고 있어.
와,
왜 이거? 자, 이거 어떻게 어떻게 커버해야 돼 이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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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지?
방금 실수했어. 내가 방금 그, 그때 그냥 나 카메라 꺼라고 말했으면 됐- 됐는데 그냥 도망쳤어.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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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니 카메라 찍. 아니 카메라 찍혀. 아, 카메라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면 그때 하는 걸로 어때요?
아이 젠장, 다시 해.
뭔가 갑자기 뭐, 뭐지 브이씨 다키마쿠라 들고 뛰어간다길래 팬티 입혀다길래 나 순간 뭔가 업그레이드가 생각나가지고 그렇게 말했어.
진짜 이 아저씨.
이거 엔지 버전 넣 이거 엔지 버전 넣어도 되겠는데 재미로?
엔지 버전 넣, 넣으려고요.
젠장 미치겠네.
팬티 장사꾼이랑 댄스고 놀고 있다.
뭐지?
아니야, 댄스고
뭐야?
댄스고 아니야.
의미를 모르겠네.
이건 뭐지?
아니 아닌 것 같아. 좀 뭔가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는 뭔가 조금 이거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좀.
대박이야.
괜찮 마이인데 이건.
아니, 아니 타이밍이
봐봐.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와, 방금 되게 문님 이뻤던 거 알아요?
약간-
꽃잎이 떨어져가지고 요렇게 지나갔다. 되게 이뻤어.
아.
이걸 또 작업을 건다고?
케이스. 지금까지 홀문 기자였습니다. 오케이.
딱 소리 들어간 거 아니야?
네? 지금까지 홀문 기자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